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국 변호사 김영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미국 변호사가 꼭 되고 싶은 분들한테 제가 지금 운영 중인 네이버 블로그 하고요, 다음 카페에 미국 변호사 되는 그 길이라는 사이트에서 진짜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꼭 미국 변호사가 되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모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을 보면요, 네이버 블로그인데요. 그 네이버 블로그 제목은 옥스포드 출신 25년 이상 경력의 미국 변호사 블로그입니다. 네, 미국 변호사만 쳐도 제 이 블로그 사이트가 뜰 거예요. 여기 이제 보시면요, 어느 정도의 중요한 정보가 있냐면은 이 왼쪽에 전체 보기 보면 2305개의 게시글이 있습니다. 저는요, 이것을 유튜브에 지금 올리는 이유가요, 저는 뭐 조회수나 구독자 수 이런 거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태까지 1000명에 가까운 미국 변호사 배출했고요. 25년부터는 앞으로 1000명을 더 배출할 것이다. 그리고 미국에서 로펌을 세우는데 그 2000여 명에 가까운 제자들 중에 수백 명이 함께 합류해서 미국 로펌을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추가로 1000명 이상을 배출하면 총 3000명인데요. 그 중에 유능한 500명의 미국 변호사 제자들과 함께 미국에서 500 플러스 로펌을 설립 운영하는 것이 꿈이기 때문에 지금 장롱 면허가 아니고요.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를 배출하려고 25년 동안 제가 노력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총 2,000명의 구독자만 있으면 되는 거고요. 이 2,000명의 구독자는 뭐 돈하고 아무런 무관한 그런 숫자입니다. 그리고 조회수도 꼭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가 되겠다. 장롱 면허가 아닌 그런 분들이 조회를 해서 저의 글을 읽고 꼭 미국 변호사가 되는데 필요한 올바른 정보, 올바른 방법, 그리고 올바른 도전, 이걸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면 저는 충분히 만족하는 겁니다. 많은 조회수가 필요 없어요. 딱 2,000명. 2,000명만 확실하게 제가 미국 변호사로 배출할 수 있도록 인도 지도하여 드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 유튜브를 제가 잠깐 올리다 보니까 이거는 이 글로 제공하는 이 정보하고는 비교가 될 수 없을 만큼 좀 빈약하다고 할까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확실히 lawyer는 글자로 모든 것을 표현하고 또 중요한 것은 법정에서 변론으로 얘기를 하지만 중요한 이 정보는요, 다 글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고 lawyer가 하루 종일 해야 되는 것이 하루에 100페이지의 판결문을 또 읽어야 되잖아요, 로스쿨에서. 네, 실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하는 그 시간보다는요, 하루에 문서를 읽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10시간 이상을 문서로 읽어야 되고요. 회의하면서 뭐 상담하면서 말을 하는 시간은 한두 시간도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지금 이 네이버 블로그에 저희 정보를 직접 방문해서 꾸준히 자신이 검색어를 입력해서 궁금한 점을 해소하면 미국 변호사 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다음은 이제 다음 카페인데요. 네, 다음 카페에도 또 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여기 다음에 들어가서요. 다음에 들어가서 네, 코아벨스를 치면 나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카페에 들어가시면은 네, 제목이 한국 최초 20년 이상, 네, 25년 이상인데 20년 이상도 뭐 틀린 말은 아니니까 한국 최초 20년 이상 이렇게 치기만 해도 벌써 다음에서 저희 카페가 나옵니다. 네. 네, 약간 시간이 걸리네요. 네, 한국 최초 20년 이상 미국 바시험, 미국 로스쿨, LSAT 명문 코아벨스 이렇게 치면은요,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네, 로스쿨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정보죠. 선배들이 어떻게 성공했는가, 로스쿨 입학 후의 성공 사례. 네, 로스쿨 입학 후의 성공 사례는요, 몇 건이 포스팅 돼 있냐면은 794건이 포스팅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코아벨스에 대한 평가, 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네, 가짜 후기 이런 게 아니고요. 네, 진짜로 연구생들이 진정성 있게 쓴 평가들입니다. 네, 15건이 올라가 있는데 그 안에 굉장히 많아요. 네, 그 다음에 네, 코아벨스 소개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야 되니까요. 그것이 599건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아벨스 출신의 취업 성과. 네, 이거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네, 739건이 포스팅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로스쿨 합격 포스팅. 네, 합격 포스팅 상당히 중요하죠. 자신의 랭킹이 평생 따라다니니까요. 네, 하버드 JD, 듀크 로스쿨, 하버드 JD, NYU 뭐 많습니다. 총 1236건이 이제 포스팅돼 있죠. 네, 그리고 또 네, 미국법의 live class를 통한 피드백이 292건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live class에 참여한 학생들의 또 네, 피드백이 218건이 올라가 있죠. 네. 그다음에 미국법 live class에 네, 요거 중복이죠. 네. 그다음에 다음이 또 네, 미국법 live class 진행 피드백 자료. 네, 요것이 54건이 올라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왼쪽에 보면은 연구생들이 그 동영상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미국법 동영상들이요. 네, 쫙 동영상이 업로드 돼 있어서요. 클릭하면은 동영상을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네, 이 동영상을 통해서
사람의 경우는
네, Socratic class discussion으로 진행하는
개인 몫이 이렇게 계산은 됐는데 207조에 따라서 tribe의 재산으로
네, 이걸 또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연구생들한테만 또 제공하는 중요 공지사항들이 있는데 진행하면서 네, 미국 변호사 되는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2950건이 네, 포스팅되어 있습니다. 네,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네, 16과목에 대한 동영상이 다 올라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로스쿨 processing에 대한 또 중요 정보를 또 포스팅해서 네, 제공하고 있어요. 896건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미국 변호사 되는데 자료들이 네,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미국법 라이브 세미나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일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또 동영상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에. 네. 그리고 이제 판결문을 분석하고 legal writing 써서 또 본인이 이제 제출해서 피드백을 받고 싶으면 제출을 하는데요. 8,406건이 포스팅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legal writing을 제출해서 네, 다른 학생이 쓴 거 참조하고 나의 수준은 어떤지도 비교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네, 판결문에 대한 피드백, 네, brief, 요게 legal writing의 뼈대고요. 바시험 답안, 로스쿨 기말고사 답안의 뼈대인데 이거를 네, 8천 몇백 건을 지금 벌써 올렸는데요. 총 300개의 케이스에 대해서 이런 네, brief 쓰기 훈련을 하고 피드백을 받습니다. 네, 이렇게 엄청난 자료들과 정보들이 있어요. 네, 이거는 뭐 독보적이고 압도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에서 25년간 네, 이런 분야를 선두의 자리에서 1000여 명에 가까운 미국 변호사를 배출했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것도 장롱 면허가 아니고요. 미국 로스쿨에서 인정해주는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로 배출했기 때문에 여기에 수록된 정보는 네, 뭐 그 어떤 로스쿨에 비해서 뒤지지 않는 네, 그런 정보가 되니까요. 미국 변호사가 꼭 되고 싶어하는 그 2,000명의 지원자들, 네, 지금부터 1,000명, 그리고 추가로 1,000명 최단 시간에 그렇게 배출해서 그 중에 500명, 총 3,000명의 제자 중에서 500명의 제자들과 미국 로펌에서, 제가 설립한 미국 로펌에서 500 플러스의 로펌으로 키워서 운영하기 위한 그러한 지금 여러분들이 도전을 하는, 제가 진짜 그야말로 바라는 진정한 미국 변호사가 되어주신다면 저는 진짜 그야말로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기쁨과 환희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도전해서 실무에서 저를 곧 만나고 또 미국 로펌에서 제가 세운 로펌에서 함께 조인해서 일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